이번 U대회 스물한 개 종목 가운데 조정 경기는 충북 충주에서 열립니다.
미국의 미시간대와 일본의 와세다 대학 등 세계 명문대학들의 경쟁이 또 다른 볼거리입니다. 보도에 한승원 기자입니다.
잔잔했던 탄금호에 시원한 물살이 갈라집니다. 하나둘 노젓는 호흡을 맞추는 선수부터 에르고미터로 몸을 푸는 이들까지 오랜만에 경기장이 북적입니다. 오는 오일부터 사흘 동안 펼쳐지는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조정 경기. 대회를 앞둔 선수들이 첫 공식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I think after a few training sessions here to get used to the conditions, we'll be ready to go. But we've had some good training camps back in Australia together, so pretty excited to race.
Yeah. 이번 대회에는 미국과 독일, 뉴질랜드 등 서른여섯 개국에서 선수 오백여 명이 참가합니다. 전통의 조정 명문인 미국의 미시간대와 일본 와세다대 등이 출전하는 등 세계 명문대학의 참가가 눈에 띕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체대와 대구대 등 일곱 개 팀이 참가해 이들과 실력을 겨룹니다. 사흘의 짧은 기간이지만 U대회 성공을 위해 자원봉사자만 삼백여 명, 소방과 경찰, 의료진도 이백여 명이 지원됩니다.
선수들이 그 아낌없이 어, 실력을 발휘하게끔 완벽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회 준비도 어, 완전하게 갖춘 상, 갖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대회는 오는 오일 예선전을 거쳐 육일과 칠일 열세 개 종목에서 최고 선수를 가립니다. MBC 뉴스 한승원입니다.